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3월 19일 토요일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벌써 3월달도 3주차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벌써 시간이 많이 지체가 되었죠. 벌써 2016년 1월달이 언제 오나 했는데 벌써 2016년도 초반 1분기가 벌써 마무리 단계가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금주 토요 중계경주 총 7개, 7경주까지 총 5개 중계경주가 시행이 됩니다. 1경주, 3경주, 그리고 4경주, 5경주, 그리고 7경주 이렇게 총 5개가 시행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안진이 승부처로 준비한 시원한 승부처가 있습니다. 4경주 첫 번째 준 메인 승부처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7경주. 자, 특별경주입니다. 제주마 경주의 승률이 좋다는 것은 뻔히 아실 겁니다. 메인 승부처 두 개를 시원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5경주죠. 5경주도 좀 인기마 한두가 상태가 지금 반신반의합니다. 현장에서 조금 더 세밀하게 판단이 필요하겠지만, 자, 조교시의 발걸음이라면 아직까지는 크게 믿음감이 떨어지는 마필 한두가 강력한 인기마 한두입니다. 자, 그 마필을 현장 상태 확인 이후에, 자, 상태가 여전히 좋지 않다면 과감하게 배제를, 인기마, 강력한 인기마 배제를 시켜드리고 딱 중배당 두 방으로 때리고 받치고 적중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기 때문에 5경주까지 현장에서 추정경주로 가져가겠습니다. 최근 안정의 성적입니다. 구구절절 계속해서 반복하지는 못하겠지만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금주도 잘하겠습니다. 자, 중주 제주마 경주 세계 경주의 첫 번째입니다. 하위군 마필들이 단거리 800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자, 시내 강단 마필이죠. 4번 세웅지마 성군전 첫 도전이고 부담 중량은 늘어났습니다만 기본 사이즈가 워낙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히 입상기듯이 강력한 우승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1번 순간이동, 3번 명품태우, 5번 감동, 6번 개선문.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한자리 싸움, 후차권 싸움이 상당히 치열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 중에서 조금 포인트를 준다면 3번 명품태우가 그동안에 계속 발걸음 자체가 살아나지 않았다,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질 때마다 인기마로 팔릴 때마다 과감하게 잘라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태가 많이 호전됐습니다. 자, 이 부분이 최대의 관건입니다. 얼마나 그동안의 부진, 슬럼프 탈출이 가능하냐. 편성으로는 충분히 가능성을 보입니다. 자, 3번 마필 명품태우, 이 마필에 대해서 한번 좀 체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제주마 이제 중위권으로 넘어가는데 900m 핸디캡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기본 능력 최근까지 보여준 전력에서는 3번 삼다보배, 휴양 이후 지난번 체중이 무거워서 과감하게 잘라냈던 마필이지만 체중이 빠지고 강훈련으로 걸음이 살아나고 있는 4번 황룡전설, 발주 악백 순치 이후에 최근에 연거푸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상승세의 8번 당대류. 자, 이러한 마필들 3두가 근소하지만 전력이 우세한 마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기본 전력이 탄탄한 6번 우당건보, 휴양하면서 걸음에 대한 변화를 뚜렷하게 보강하고 나오는 7번 300 항우까지도 충분히 입상권 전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마 선정이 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경주입니다. 자, 그렇게 크게 배당 메리트도 없으면서도 의외로 좀 골고루 분산되어 팔릴 수 있는 인기마 난타전이 예상이 되는데 믿고 뗄 수 있는 충마는 분명히 안진은 있습니다. 3번 삼다보배, 성군의 첫 도전입니다. 62kg 과부중을 짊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자기의 능력 걸음은 충분히 가능하고, 중요한 것은 이 마필 자체가 워낙 뛰는 습성과 힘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레이스 자체가 900m 거리가 늘어났죠. 늘어난 만큼의 걸음은 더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차권에서 압축을 했는데, 자, 현장 상태만 이상이 없다면 3번 삼다보배는 믿고 공략할 수 있는 충마로 좀 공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사경주입니다. 첫 번째 완전히 노림수를 두고 있는 첫 번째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불안한 인기마들이 너무 많습니다. 과감하게 잘라낼 수 있는 마필. 중요한 것은 그동안 안진은 이 마필이 나올 때마다 인기를 어느 정도 잠식할 때마다 하나말로 콧방울을 깼습니다. 아직은 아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명히 능력이 늦은 감도 있습니다만 뒤늦게 터지고 있는 마필, 인기에 밀려있죠.
이 마필을 강력한 대가리를 써서 인기마 3두 중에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복병마로 축으로 하기 때문에 짭짤하게 환수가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승부처이자 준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분명히 깜짝 놀랄 만큼 쌍승시까지 노리겠습니다. 높은 배당이 나와주겠죠. 쌍복의 대가리로 복병마를 축입니다. 인기마가 축이 아닙니다. 복병마 분명히 늘어난 걸음을 확인했습니다. 제주 중계경주 5경주입니다. 한라마 경주가 이어서 치러지고 있습니다. 기본 사이즈 3번 말리앙 설명이 필요 없죠. 그리고 휴양 이후 직전 적응 경주 감각을 빨리 회복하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줬던 7번 개인불발, 두 마필의 능력이 워낙 앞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싱겁게 끝날 수 있는 접전구도의 편성이 아닙니다. 두 마필이 과부중을 극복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8번 신천돌째 조금씩 아쉬움을 보이려고 있습니다만은 뚝심이 좋아서 늘어난 거리 1700에서 더 띄워줄 수 있는 16번 시계탑. 최근 공백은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발걸음 자체가 워낙 좋은 마필입니다. 9번 무병장수까지 강하게 도전할 수 있는데 분명히 3번 말리앙, 7번 개인불발 두 전력이 분명히 앞서 있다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에 한두는 현장 상태가 너무나 좋지 않은 이상은 아예 배제를 시켜드릴 것입니다. 오경주, 이 강력한 인기마 한두, 분명히 조교수의 발걸음 자체 마방의 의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최종적인 확인 이후에 과감하게 잘라드릴지 아니면 안고 갈지는 고민하겠습니다만 주력은 결코 아닙니다. 말리앙 개인불발, 이 두 마필의 동반 입상, 방어 이상의 큰 의미는 두지 않습니다. 때릴 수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7경주가 됐습니다. 제주 특별경주입니다. 4000점 이하 핸디캡으로 치러지는 제주마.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오픈레이스 최고의 제주마 반열에 오를 수 있는 마지막 고비에 선 마필들이죠. 금토 양일간 최대 승부처입니다. 분명히 인기마들은 많습니다. 때릴 수 있는 마필은 딱 3두입니다. 뚜렷하게 충마 세워서 배당판 액면 무시하면서 충마의 후착 때리고 가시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물론 복병마 한두가 기대 이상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현장에서 방어라도 할지만 고민을 하겠습니다. 총 12마리가 게이트를 꽉 채웠습니다. 이 특별경주 2주 3주 전부터 준비를 했죠. 그 과정을 충분히 눈으로 확인했고 마방에서도 워낙 기대를 하는 마필입니다. 그 마필들 제 눈은 안전에 의심하지 않습니다. 전개가 꼬이지 않은 이상은 시원하게 단통까지도 동반 입상까지 노릴 수 있는 마필 있습니다. 금토 양일간 최대 승부처 안진이 시원하게 때리고 시원하게 좋은 결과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3월 19일 토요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앞으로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